Smell 냄새가 나야 돼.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integral 0부터 x까지 f'd dt잖아. 스물스물 냄새가 나야 됩니다. 자, 보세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얘를 뭐라고 적으면 될까? 얘를 부정적분하지? 그럼 small의 f'x를 부정적분하면 fx지? 그렇잖아. 그럼 f x 마이너스 f 0이지? X 넣고 0 넣고. 이거 부정적분한 거에다가 x 넣고 0 넣었잖아. 뭔 소리인지 알겠냐? 다시 다시 다시. Integral 0부터 x까지 f' dt가 뭐냐고. 이걸 뭐해? 부정적분하잖아.
네.
그러니까 미분해서 f'(x인 걸 찾잖아. 그게 fx잖아. 적분상수 c는 안 하잖아. 정적분에서. 여기다 뭐 넣으라고? X 넣고 0 넣고 빼란 소리잖아. X 넣으면 얘고 0 넣으면 얘잖아. 냄새 안 나? 미분계수잖아.
네.
빼기 얼마? 0. 이게 뭐야? F' 0. 미분을 모르는 거 못 푸는 거야. 그래서 적분을 모르는 사람들은 미분 공부를 반드시 해야 돼. 이게 뭐다? 이 사람이 구하는 게 f' 뭐라는 소리야? 0. 이게, 그래서 이걸 뭐 하고 싶어진다고?
2,
그래서 f'(x가 얼마가 돼?
9,
9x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니까 f' 0은 얼마겠어? 자, 이렇게 푼 거야. 이해돼? 자, 다시 보자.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Limit랑 개념이랑 정적분이 같이 나오잖아? 이 두 개가 나오는 문제를 풀 때는 기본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면 좋냐면, 기본적으로 이 integral a부터 b까지 ft dt를 그냥 바라보지 말고 한번 바꿔줘. 뭐로? Large fb 마이너스 large fa로 증분 형태로 적어줘봐. 증분. 왜냐하면 이게 아직 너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증분으로 보이지가 않을 거야. 이게 증분으로 보이지가 않는다고. 실제로 이런 뜻인데 아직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익숙할 때까지는 얘를 뭐라 적어주자? 굳이 이렇게 적어주라고. 그럼 증분 형태로 보이잖아. 증분 형태에서 limit 값은 다 뭐야? 미분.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돼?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두 개가 나오면 그냥 일단은 얘를 어떻게 바꿔주자? 익숙해질 때까지 이렇게 바꿔줘. 그래서 내 눈에 뭐가 보이게 만들어? 그렇지. 증분 모양이 보이도록 만들어줘. 증분은 곧 뭐랑 연결되니까? 미분이랑 연결되니까. 자, 됐지? 자, 그러면 더 해보자. 이거 좀 어려운 문제니까 한 개 더 해볼게.